지금부터 사상 최악 파쇼 호전광 윤석열 공주터미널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평화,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임을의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2022년 등장한 윤석열 정부는 날이 갈수록 파쇼 본색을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이 거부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이 국회에서 국민의힘에 의해 부결됐으며, 김건희의 부정부패는 주가 조작 외에도 디올백 등 고가 상품 불법 수수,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이전, 학력 경력 위조, 논문 표절, 고가 보석 로비 등 파면 팔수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부패가 산처럼 쌓여도 파쇼 검찰은 기소는커녕 단 한 번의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재명 부인 김혜경이 6명 식비 10만 4천 원 법인카드 사용으로 검찰은 129번의 압수수색을 진행했으며 지난달 26일에는 법정에까지 세웠습니다.
또한 작년 7월 숨진 채상병 사건의 핵심 피의자인 이종섭을 호주 대사로 빼돌리는 등 윤석열의 파쇼 만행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은 지난 3.1절 기념사에서 3.1 민중항쟁의 정신을 자유주의로 왜곡하며 항일투사 신채호 선생이 나라를 찾기도 전에 팔아먹은 자라고 경노한 이승만을 두고 외교 독립의 운동에 나선 선각자라고 이승만을 부각시키며 역사를 심히 왜곡하고 있습니다. 역사 왜곡도 모자라 일본을 향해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협력하는 파트너라고 지껄이며 윤석열은 스스로 친일 매국임을 내뱉고 있습니다. 경제위기, 민생 파탄의 민중들의 고통은 뒷전이며 윤석열은 미국의 지시 아래 일본에 굴종하며 미 제국주의 전쟁 꼭두각시가 돼 기어이 이 땅에서 전쟁을 일으키려 발악하고 있습니다. 3차 세계대전의 불길이 동유럽에서 중동을 거쳐 동아시아로 다 번지는 현실이 한반도에서 프리덤 실드 북침 전쟁 연습을 실시하며 한국전을 획책하는 한편 중국을 겨냥해 남중국해에서 군사연습을 전개하며 대만행전까지 불러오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날뛸수록 한국전 시기는 빨라질 것이며 우리 민중은 전쟁의 총알받이로 전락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상 최악의 파쇼 호종강 윤석열을 지금 당장 끝장내야 합니다. 129년 전 반외세 반봉건에 맞서 봉기를 들었던 동학 농민군들이 공주 우금티를 넘어 한양으로 진격해 이루고자 했던 민중해방의 참 세상은 우리 민중의 가슴속에 아직도 맥박쳐 흐르고 있습니다. 동학 농민군의 투쟁 정신이 살아있는 이곳 공주에서 윤석열 타도 투쟁에 더욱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떨쳐 일어나 사상 최악의 파쇼 호종강 윤석열을 끝장내고 민중의 사회의 중심인 민중민주의 새날을 앞당깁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 친일 파쇼 호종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반민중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국민의힘 파쇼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 실현하자!
실행하자! 실행하자! 실행하자!
다음은 민중민주당 김기찬 당원의 발언 듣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윤석열은 자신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파쇼 통치에 더욱 몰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부정부패를 감추기 위해 과거 본인을 감찰했거나 비판했던 검사들은 해임하고 정부 비판적인 언론인에게만 제재를 가하여 파쇼적 보복 정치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명예훼손을 이유로 언론인과 언론사, 언론사 대표에 대한 무차별적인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있고 비판적 언론에 대해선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동원해 재갈을 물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이라는 자는 군사정권 시절 언론인 회칼 테러를 언급하며 비판 언론을 겁박하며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에 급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KBS를 장악해 세월호 10주기 다큐멘터리 방영을 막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정권 추종 보도로 여론을 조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독선과 무능으로 민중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지만 윤석열 검찰 파쇼무리는 책임 회피에만 몰두하며 거짓 여론을 통해 우리를 속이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각자 도생의 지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책을 비판하는 진보당 의원 카이스트 졸업생의 입을 틀어막으며 자신의 부정부패를 감추려 하지만 민중의 눈과 입은 막을 수 없으며 역사적 진실 앞에 숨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파쇼 독재 정권이 어떻게 무너져 갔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민중의 단결된 투쟁 앞에 독재자들이 어떻게 끝장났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 파쇼 무리는 자신의 최후가 멀지 않음을 알고 더욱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 희대의 파쇼 화법, 국가보안법을 휘두르며 진보 세력을 종북 세력으로 몰락하는 한편 파쇼 검찰을 사냥개로 내세워 진보 개혁 세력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지금 당장 끝장내야 최소한의 민주적 권리를 회복할 수 있으며 진정한 민주주의의 실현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윤석열 파쇼 독재를 지금 당장 끝장냅시다. 민생파탄 파쇼 독재 윤석열 정부를 타도합시다. 투쟁!
구호 외치고 민중의 노래 부르겠습니다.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반민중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국민의힘 파쇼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다음은 민중의 노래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민중의 해방 위해 너와 나 한 목숨 바쳐 도자도 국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힘차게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친미친일 파쇼 정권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반민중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몰아쳐라 민중이여.
고로 반파쇼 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반민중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 실현하자!
실행하자! 실행하자! 실행하자!
이상으로 반파쇼 민중행동 전국 순회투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